다음은 육군의 UFS 훈련 소식 이어갑니다. 육군 오십삼 사단이 한국석유공사 울산지사에서 유관기관과 함께 방호훈련을 했습니다. 적 특수작전부대의 침투 공격과 드론 테러 등 다양한 돌발 상황에 대한 대응 태세를 점검하는 기회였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석유공사 울산지사에 침투한 가상의 적 특수전 부대원들이 드론 테러로 중요 설비를 폭파시킵니다. 추가 폭파도 우려되는 긴급 위기 상황. 현장에 급파된 육군 오십삼 사단 오 분 전투대기조가 안티 드론건으로 적 드론을 떨어뜨리고 경찰은 현장에 폴리스 라인을 설치하고 조준사격 자세로 경계 근무를 펼칩니다. 총격전 대치 속 후속 지원을 위해 출동한 대원들이 헬기 패스트로프로 작전 지역에 하강. 진압 명령이 떨어지자 케이 십이 기관총으로 무장한 차륜형 장갑차로 돌진하고 경찰기동대의 엄호 아래 군사경찰대 대테러 특수임무대가 교전을 펼칩니다. 쫓고 쫓기는 공방전. 다섯 차례의 치열한 교전 끝에 침투한 적 특수전 부대원들을 사살하거나 포박하는 등 군경 합동으로 모두 제압하는 데 성공합니다.
전시에는 더욱 다양한 위협이 있을 것이 자명합니다. 그런 위협에 대비한 실제 훈련에 진지하게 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찰은 군인과 함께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같은 시각 하늘에서는 추가 침투가 없는지 드론 수색 정찰이 시작되고 지상에서는 소방대원들의 화재 진압과 육군 오십삼 사단의 화생방 테러 특수임무대와 위험성 폭발물 개척팀, 공군 오 전투비행단의 폭발물 처리반이 혹시 모를 추가 테러 위험이 있는지 확인하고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합니다.
울산에는 대한민국 산업기반 시설이 다수 집중되어 있는 지정학적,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관, 군경, 소방 등 통합방위 요소들 간의 유기적 협조가 가능하도록 최선을 다해 훈련하겠습니다.
훈련에는 육군 오십삼 사단을 비롯해 울산광역시와 울주경찰서 등 열세 개 통합방위기관이 참가해 훈련을 숙달했습니다. 부대는 UFS 기간 동안 유관기관과 함께 호흡하며 유사시 한몸처럼 움직일 수 있도록 위기 대응 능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